이번 주 극한직업 팔백오십육 화 이때를 기다렸다 편에서는 봄 제철을 맞은 봄멸치를 잡고 산더덕을 캐며 우전차를 만드는 분들의 이야기를 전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 년 중 이 시기만을 기다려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해의 어부들은 매년 이맘때 봄멸치를 잡기 위해 새벽부터 캄캄한 바다 위에서 사투를 벌이는가 하면 겨울산을 이겨내고 자란 영양가가 더욱 좋은 산더덕을 캐기 위해 험한 산과 고군분투하는 이들. 또한 일 년 중 지금 나는 새싹으로만 만들 수 있는 귀한 우전차를 만들기 위해 삼백 도가 넘는 가마솥과 씨름하는 사람들의 치열한 현장 속을 따라가 봅니다. 먼저 봄 멸치의 귀한 멸치잡이 이야기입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남해 항구에는 멸치잡이 배들로 북적입니다. 경남 고성 이른 새벽 세 시부터 멸치를 잡기 위해 항구에서 배가 출발합니다. 이곳에서는 어구를 일정한 장소에 일정 기간 고정해 놓고 조업하는 어구인 정치망 방식을 사용해 멸치잡이를 합니다. 정치망 특성상 멸치가 백 마리가 들어오면 낮의 절반 이상이 정치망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때문에 모두가 잠든 새벽에 작업해야 하는 일이 불가피하다는데요. 미리 설치해 놓은 그물을 열 명 가까이 되는 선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건져 올리지만 그토록 기다리던 멸치떼는 쉽사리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멸치떼를 만나기 위해 힘겨운 그물 건져 올리기 작업이 계속 이어집니다. 잡힌 멸치는 상하지 않도록 바다에서 바로 삶아줘야 하는데 일정한 두께로 멸치발에 펴주고 삶아내는 과정 또한 만만치 않은 작업이라고 합니다. 한편 경남 거제에 있는 외포항에서도 봄 멸치잡이로 분주합니다. 이곳에서는 주로 어군이 이동하는 길목에 그물을 수직 방향으로 펼쳐서 물고기가 그물코에 걸리게 하여 잡는 어로 방식인 유자망 어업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요즘 잡히는 멸치는 약 칠 센티미터 크기의 대멸입니다. 주로 젓갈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멸치잡이를 끝낸 배가 항구로 돌아오면 그때부터 또 다른 작업이 기다립니다. 그물에 붙어있는 멸치를 떼어내는 탈망 작업인데요. 선원이 함께 호흡을 맞춰야 제대로 멸치를 털어낼 수 있기에 구호를 외치며 호흡을 맞춰 쉴 틈 없이 멸치를 털어냅니다. 멸치 털기가 끝나고 나면 선원들은 온몸이 멸치의 기름과 비늘투성이가 되는데요. 고된 일이지만 만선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에 매일 새벽 멸치잡이를 나서는 선원들입니다. 봄 멸치로 액젓을 만드는데 이십여 년이 넘는 세월을 보낸 이도 있습니다. 항아리에서 최소 삼 년 이상 멸치 액젓을 숙성해서 추출하는 작업을 하는 공장이 있는데요. 매 공정 과정이 까다롭지만 전통 방식 그대로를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멸치 액젓으로 만드는 어간장은 세겹이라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첫 해에 멸치 액젓에 메주를 넣고 백 일이 지난 다음에 꺼내고 그 이듬해 메주를 넣고 꺼내고 삼 년째 되는 해에 또 메주를 넣고 걸러내는 방식입니다. 멸치를 잡는 과정과 멸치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보기 위해 현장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겨울산의 기운을 가득 담은 산더덕 캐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매우 귀하고 산삼에 버금가는 약효가 있어 또 하나의 산삼이라 불리는 산더덕인데요. 예로부터 오래된 야생 산더덕은 산삼에 버금가는 약효를 지닌 것으로 전해집니다.
더덕의 사포닌 성분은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삭이는 효과가 있어 기관지염, 편도선염, 인후염 등 호흡기 질환에 좋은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자연 그대로의 야산에서 십 년 넘게 자란 더덕을 캐기 위해 산에서 애쓰는 작업자들이 있습니다. 해발 오백 미터가 넘는 산에서 산더덕을 캐기 위해 산을 오르는 분이 계시는데요. 우연히 자신 소유의 산에 더덕씨를 뿌려둔 후 조금씩 더덕을 채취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래된 더덕은 십이 년도 넘었다고 하는데요. 건강에 좋은 만큼 채취하는 과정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뿌리를 상하지 않게 흙을 잘 파야 하는 것은 물론 풀뿌리를 잘못 잡아당겼다간 산 밑으로 굴러떨어지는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향긋한 더덕향에 취해 이 힘든 일을 미룰 수 없다는 작업자들, 그들의 일상을 취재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는 이른 봄에 딴 찻잎으로 만든 차, 우전차 만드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십사 절기 중 하나인 곡우 전에 딴 찻잎을 덮어서 만든 차, 우전차는 이른 봄 가장 먼저 딴 찻잎으로 만든 차이기도 해서 첫물차라고도 부릅니다. 우전차를 만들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차밭에서 새순을 따는 조경수 씨인데요. 경수 씨는 삼 대째 차를 만드는 일을 이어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쉬운 일이 아니지만 사명감으로 이 일을 하는 경수 씨인데요. 정성스레 따온 새순을 삼백 도가 넘는 가마솥에서 손으로 직접 덮어 주어야 합니다. 여러 개의 장갑을 낀 상태로 작업해도 찻잎을 덮으면서 생기는 김 때문에 화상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가마솥에서 골고루 익힌 찻잎은 빠른 속도로 우리 체온보다 낮은 온도로 식혀 주어야지만 산화효소가 멈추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데요. 찻잎을 손으로 일일이 비벼주고 마지막으로 열여덟 시간 정도 건조해주면 우전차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찻잎 수확부터 우전차가 완성되기까지 큰 노력이 들어간 우전차를 만드는 힘겨운 현장을 만나보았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에 포스팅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